안녕하세요, 김한성입니다. 오늘 일단 LG전자 한번 볼 건데요. 아는 지인이 좀 LG전자에 대해서 좀 여쭤보셔갖고 지금 한번 찍게 됐는데, 일단은 차트로 봐서는 솔직히 저 같으면 좀 안 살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일단은 4만원대부터 해서 9만원까지 가고 지금 한번 이제 떨어졌다가 지금 차트상으로는 이제 다시 여기를 올라가면 이제 지지하고 올라갈 수 있다는 이런 건데, 왜 그러냐면 되게 짧은 기간에, 짧은 기간이라고 하기도 뭐하네요. 2020년 3월부터 해서 지금 이제 9만원대까지 갔는데, 지금 보면 제가 봤을 때는 단순히 가격만 오른 것뿐만 아니라 중간에 뭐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떨어졌던 거는 단순히 시장에 뭐 이렇게 급락 때문에만 떨어진 건 아니고, 일단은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G전자를 이제 검색을 해보시면요. 제가 주로 많이 하는 게 뉴스를 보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 뭐 LG전자 뭐 어쩌고 저쩌고, 미래 먹거리, 뭐 투자한다, 뭐 착한 기업, 뭐 스마트폰 윙, 뭐 업데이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보면은 터키 뭐 소송전이 뭐 끝났다 이런 게 있죠. 이런 건 한번 봐주시고, LG전자 터키 뭐 특허 분쟁 뭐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고, 일단 소송 관련해서 이제 나오는 거고요. 지금 보면 냉장고 제빙하는 거랑 세탁기 구동 기술에 관해서 이제 특허 분쟁이 이제 있었던 거고, 이제 법원의 판단이 아니고 그 회사끼리 쇼부를 본 거죠. 그리고 관련 사항은 기밀로 공개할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아르첼리크 여기에다가 돈 받고 풀어줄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아르첼티크, 베코, 그룬디니 요런 거는 이제 LG전자의 좋은 면이겠고요.
일단은 바이든 친환경 정책 수혜 이렇게 있고, 월풀 있고, LG전자 터키 특허 분쟁돼 있고, 여기에서 뭐 금성에서 온 세리언님 뭐 이런 식의 것들이 있죠. 뭐 최대 실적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LG전자의 진짜 거는 뭐냐면 채권이 나왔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일단은 채권을 보면 지금 여기 보시죠. 회사채 재개, 해외 자산 매각, LG전자 확보 자금 어디다 쓸까? 이게 키워드예요. 뭔가 돈을 쓰려고 지금 만드는 건데, 이게 비자금을 만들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사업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 건지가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 뭐 LG전자가 일단은 재무구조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고, LG전자는 유동성 확보가 필요하다라고 돼 있고, 회사채라고 발행을 한다고 이제 돼 있잖아요. 6,700원 이제 규모 해외 부동산을 매각을 한다고 돼 있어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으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왜 돈이 없냐. 제가 생각할 때는 제가 뭐 LG전자의 그 지분율을 뭐 정확히 확인은 안 해봤지만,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지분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걸 거고요. 지금 조달 규모가 어떻게 되냐면 7월, 10월, 15월, 이게 뭐냐면 15년 동안 2,500억 원을 돈을 땡겨서 이제 갚을 건데, 지금 일단은 요렇게 해서 미래에셋 8개 증권사, 근데 8개라고 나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4개만 나와 있죠. 제가 생각할 때 여기에 키움증권이라든지 뭐 몇 개 더 들어가 있을 거고, 일단은 6,700억 원을 했는데 발행 규모를 5천억 원 수준까지 더 한다. 아, 이거 6,700은 그거네요. 6,700은 부동산이고 2,500을 처음에 찍고 잘 팔리면 5천억 원까지 찍겠다. 그리고 신용등급은 AA라서 안정적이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안정적인데 지금 돈을 뽑는 이유가 뭘까라는 걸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일단은 LG전자도 중국 공장이 많다 보니까 중국에서 지금 폐쇄 정책을 하면서 중국 자체에 그냥 우리끼리 해먹겠다라는 걸 하고, 그 시진핑 아저씨가 그 반도체 굴기 뭐 이상한 뭐 얘기하면서 IT 쪽에 지금 투자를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그런 점으로 보면은 이제 LG전자, 삼성전자는 진작에 나왔고 LG전자가 있고 뭐 몇 개의 회사들이 있는데, 일단은 지금 보면은 부채 비율이 나와 있는데 부채 비율이 170%라는 거죠. 근데 지금 삼성전자에 보면 34만, 아니 34.1%예요. 그럼 이거 두 개를 비교했는데 지금 삼성전자가 더 좋은 건데, 삼성전자가 지금 6만 원이고 지금 LG전자가 8만 원대거든요. 9만 원대인데 이거는 사면 안 되는 거죠. 부채가 더 많은 기업인데 실적도 심지어 떨어지고 있어요. 일단은 요게 좋은 기사글이고, 일단은 회사채를 지금 계속 발행을 하고 있거든요. 5월 달에 이미 한 거고 5월 달에 1,000억 하고, 지금 돈이 없다는 거는 사람으로 따지면 돈이 없어서 지금 빚지로 댕긴다는 거거든요. 아, 이게 먼저 나온 거네. 2,500을 한다고 해놓고 5,000까지 가겠다 해놓고 1,000밖에 못 본 거, 못 빌린 거죠. 어떻게 보면 땡기는 거를. 지금 아까 어디 있었죠? 1,000만 원이? 아, 1,000억 원. 5월 달이니까 LG상사 쪽도 지금 돈을 땡기려고 지금 했던 거고, LG상사고 1,000억 원. 지금 보면 이게 똑같죠. 지금 KB 지금 여기서 빠진 게 8개 기관이라는 게 빠졌고 내용은 똑같은 거고, 근데 생각해 보시면 2,500억 원 처음에 한다고 했다가 5,000억 원까지 생각해 했는데 세 달 지나고 나서 1,000억 원밖에 안 되면은 이건 인기가 없는 거고, 돈이 많으신 분들이 LG 거를 안 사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죠. 뭐 지나봐야 알 건데, 지금 보면은 또 이렇게 나왔네요. 채권펀드 볼까요?
사채 펀드 만기 미스매치로 600원대 지금 못해. 지금 문제가 있네요. 그죠? 채권을 발행하는 데 쪽에서 뭐가 문제가 있어갖고, 그러네요. LG전자. 지금 LG전자가 지금 계속 보니까 자금난에 뭔가가 지금 휘둘리고 있는데 정확히 뭐 때문에 지금 자금난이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 암튼 뭐 여기까지 보겠고요. 일단은 좀 조금 비싸서 만약에 사신다고 하면 저 같으면은 한 이쯤이나 걸면 괜찮을 것 같은데 76,000원? 8만원 미만에서 사셔갖고 한 번 정도 반등할 때 팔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사시.